빙골 장사, 여기 올라와서 빙골 한 대 팔겠어? 이고, 저 아즈바이도 한족 아즈바이인가? 아즈바이, 어디야? 빙골이대 한 대 매디 유와 쾌쾌디 올라오. 어디야? 발목이디 곱디디 했어디 유와. 에휴, 개심하다야. 아, 저 아즈바이 어째 이제 나를 괜히 저렇게 도벽하는가 원. 참 정말. 아이 글쎄 여기 배수가는 어찌나 별스러운지 아 모두 오호물뚱기 같지 임도. 에휴, 내 그래서 높은 데로 아구리 위에다 두 발을 버티디고 올랐었다가 그만 늘게 대배지를 터에 이렇게 발목을 풀채했구만. 에휴, 내 잘 아는 아이지만 예, 우리 둘째 아들이 작년에 북경대학 졸업하고 학교 선생으로 떨어졌구만 예. 아 그런데 글쎄 저 녀석이 작년 봄에 서바 갔다는 게 한족색이 얻어갔지 임도. 에고 내 원 기딱 막혀서 그저 내 일찌감치 알았더라면 농약뼈 들고 댕기면서라도 거저 파오를 시켰겠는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런데 작년 여름부터 어쩐지 먹은 게 잘 내려가지 하면서 맥이 똑 떨어지는 게 그럴 때마다 내 그저 소다라 한 술씩 먹어도 아이 되지. 그런데 북계에 있는 둘째 아들이 한날 오대만 아 그날 전화하고는 날 데리고 이렇게 북계에 오자 있습니다. <laughs> 북계에 도착한 아 그날부터 저 내과의 나를 매미 차에다 싣고 병원으로 들이펄럭 내펄럭. 에이구 내 원 해변을 피우는 게. 그런데 내 큰 병이 없길래 요즘에는 그래서 까딱 즘즘 아프지. 내 꼼꼼히 생각해보니까 저것들이 내하고 화표하자고 내 병이 중하자인 것도 올리브기를 써서 여기를 데려온 게 틀림없어. 너네 아무리 꿈꾸이 꿈해봐. 내 이제 요 발목만 나는 날이면 그저 꼭까지 아고 아파라.
정리! 정리! 在哪儿了？정리！怎么不在呀？
妈，等急了吧？
마마 마마 어쨌다냐?
<laughs> 妈，还疼吗？
아우야, 어째는 다치지 말아야. 아프다. 다치긴 어째 자꾸 다치.
<laughs> 妈，快进屋吧，可别着凉了啊！
이유, 이거 늑자 좀 작작 피하라. 야야야야야.
哎呀，妈，你自己能走动了，<laughs> 小心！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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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버르장머리를 봐.
一、二、
아이고, 생지나 치고 받아. 아이고.
三，哎呀，哎呀，妈妈妈，你怎么了？小心！
백시다 잡자 짜가지고 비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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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.
<laughs> 妈，别激气，他是什么意思啊？
아, 백이시다 백이시다는 말이지 무시게. 아이고, 밉다 밉다 점점 더 배기 시키노. 이거
哎，妈，你不打，你不打又是什么意思啊？
뭐 미부다라. 아이고, 내 귀찮아서야. 아이고, 정말 니디야.
啊，我，
갔나 갔나.
啊！
점점 이거 헉하나 헉하나.
妈，你说什么呀？其实我不好看，妈，好看的啊，在这儿呢，妈。
씨.
妈，你看，怎么样？
이거 이거 봐, 이거 봐.
怎么 样啊？
에이구, 내게 잘 배우겠다고 이거 봐.
<laughs> 妈，小心！妈，来，哎，慢点，哎呀，给我。妈，快来试试啊！来呀，呀，来呀！哎， <laughs> 慢点儿。哎呀！
아니, 내 늙은 게 어떻게 이렇게 꼬지 화란가 있냐. 아이, 더군다나 거기다 또 구슬까지 다닥다닥하지.
哎呀，妈妈，你怎么了？妈，好漂亮，好看。
무슨 이라고? 1등 호카이라고?
哦， <laughs> 你一个更高的。
아이고, 이 말아먹은 쌈뭐. 아이고, 이게 어디 우리 늙은들이 입는 게야. 너 같은 그 새각시들이나 입는 게지.
什么？怎么你卡西？
무슨 절맥이 각시라? 아이고, 이거 봐, 이거 봐. 아, 조선 말이 약간 알아듣는다는 게 지네 전맥 전맥인가.
剪鼻？妈，剪鼻是什么呀？
아니, 전백이 전백이라는 게 무슨 게 이렇게 잼백이.
啊，我明白了，您说的是吃的煎饼吧？
에이구, 김맥제 제조선을 한다더니만 야, 기차다 야 정말야.
妈，其实您说的话我一句话也听不懂。
네 중국 사람들 어떻게 我的话听懂啊？
对呀对呀，我是中国사람이다。对呀对呀，我是中国人。
에이구, 아무리 중국 사람이라고 아이 조선말로 저런 뭐이란 말한지도 모르. 정말 답답하다. 내 남정도 멀쩡하다 야, 기차다 야. 아이 너를 이렇게 끼고 살겠거든. 아 여러 시분 말이야. 그래서 배워주는 게 옳지. 응? 에이구 기차다 정말. 니디야
啊我
어디 얼즈디야?
儿子。
어, 옳다. 이렇게 같이 이렇게.
妈，你说的是睡觉吧？
에휴, 이렇게 각시다 각시.
哦，我明白了，我是您的儿媳妇，对吧？ <laughs> 我知道了，儿媳妇叫卡西，对吧？
아이 각시.
哎，卡西，卡西。
각시. 에고 내 정말 내 눈에 가시는 가시다 야.
对呀对呀，我是卡西，对呀。
에고 이거 어찌겠어.
哎，妈，你怎么还没吃药啊？
여기 내 그달라 알약을 먹겠다냐? 내 전통편보다도 못한 거.
妈，你别吃正宗片了，老吃正宗片有什么用啊？妈，你还是吃这个药吧。
아야 뭐 아, 이렇게 알약을 한 줌씩 어떻게 먹냐? 몇씩 몇씩 해서.
啊，妈妈，我去拿开水啊。
아이 아두야, 아이 먹겠다는데 야 어째 자꾸 이렇게 지장거리질 않은가 정말.
<laughs> 妈，我这个卡西啊，不会让你死。 <laughs> 妈，你这个药啊，妈你妈你莫哭了。
아두야 이게 무슨 소리야? 아이 씨 말하는 버르장머리 뭐. 아유
呀，把你莫哭了。
아, 목줄에 걸려서 한 번 좀 죽을 뻔했다 야. 아이고, 한족이라는 게 원래 만만한 성질이 대나서 에고 쇠고기 심줄보다도 더 질기다니. 내 정말 똑대 닮았구나.
哎，什么？谁可以西米助理？
어, 이렇게요? 네.
네.
이렇게요? 그 아이고 뉴로디 양디야 질게 쏘디와.
你罗的一样的吉利给说。
아 이렇게 먹는 니로디 부지다와.
是的，你罗的啊，我明白了，妈，你想吃牛肉吧？我一会儿就去买。
이거 저기 내 쇠고기를 먹기 싶다니.
哎呀，妈，你先躺下，先打点滴吧。啊，妈，快躺下。
아, 야, 어째 내게다 또 민규를 주사를 놓참 이래 제이야?
妈，快躺下，打点滴吧。
어디 당장 했어?
啊，来呀，妈。
생자디?
嗯，妈，这是啊，从外国进来的进口药，打几瓶就会好的。
이거 내 어제도 아이 맞았어 디와 진태디 맞았어 디와.
妈，快来呀！
생자디?
啊
아이고 저변대야 설탕 디와 어 아이 아이고 부탕 디 아이야.
啊，妈！哎呀，妈妈妈，这不是扭伤用的药，是治胃的，是治胃的。
무슨 이래? 저변 디여와.
哦，对，是这边的药。
아이고 내 요새는 저변 디 부탕 디요와. 아이고 더비 개다 물렸어 디와.
什么？我来说是什么呀？
아이 물렸어 저 병원에 가다 더비 물렸어 디와.
什么？我来扫达扫达药啊？
아이고 너기 내 물에다 써두라냐 아까운 거. 아이고 정말 내 아무리 지닥거리지래도 어디야 오늘이 절대 아이 맞았어 디와.
哎呀，妈，你不打这个药哦！哎呀，危险！
위생?
对呀，死都有啊！
뭐라고? 죽는다고?
哦，对呀。
아이 그래 내 오늘 나를 죽었으면 해 이래 제이야.
啊，对呀，对呀，对呀，
아이고 이거 어째서 이 쌍년 뭐.
对呀，
아이고 무슨 뛰야. 아이고 기짜다야. 이 쌤이 아무리 백이 스타일 오야. 아이고 기짜다야.
对。
아니 나를 죽으란 법이 어디 있어 야. 아이고 기짜다야. 이거 어디야?
哦，
소다디 한 술씩 푹푹 쓰디유디야. 절대 메쓰디와.
什么？没死？妈，死的多得很呐！
아이 야 오늘이 나를 주살 나서 죽이던지 아이고 뭐 애 타서 죽이던지 내 오늘 별판에 내장 이래 대야 니 어?
啊，对对对，对呀，来呀妈！哎呀哎呀，妈！妈，你怎么不理我的心意呀？
에이 제 쪽에서 울기는
어머니, 좀 어때요? 哎，小王，怎么了？怎么，因为打针的事儿跟妈妈闹别扭了？慢慢来嘛，急什么啊？好了，别哭，快点，别哭了。
나 그냥 저더 화닥 쓰는 것 봐.
我能不信吗？妈妈的病，
妈妈的病，怎么，化验出来了？
你过来。
什么？胃癌？小王，这是真的？
哎，承认，承认，你怎么了？承认啊，承认。医生说住院后再进一步确诊，我已经办好手续了。看你没下班，我想先给他打看看药。可妈，可妈说什么也不打。哎，哎，你给我保命啊！你要冷静点。
어머니, 이 약을 맞아요.
내 어제도 알 맞은 게 무슨 오늘 락 맞겠냐?
어머니, 이 약은 어제 약과 달라요.
아, 똑같은 병사리 약인데 다르기는 야.
어머니, 이건 어머니 위병을 치료하는 약이에요. 어머니, 어머니 병은 소다나 자셔서 해결될 병이 아니에요.
그럼 내 병이 무슨 병이냐?
어머니 병은 어머니, 아버진 무슨 병으로 돌아가셨나요?
위암이란 병이지. 내 알만하다.
어머니!
우지 마라, 우지 마라. 야, 나는 그래도 너 아버지에 비하면 오래 살았다. 이거라 나도 아유 우는데 우지 마라. 갖다 그치라. 아유, 그치라.
妈，你不要难过，妈，你不要回去，和我们住一辈子啊！
어머니, 이 상황을 어머니께서 잘 치료하시고 우리와 함께 잘 살자고 해요.
그래서 내 아끼 나를 주사로 맞으라고 하면서 자꾸 울었겠구나. 아이고, 아이고, 내 정말 무정했지. 내 그 지극한 정성도 몰라봐 줬으. 그저 내 이 못된 속집이 꽁해서 그랬으. 한 번만 용서를 해다고. 둘째 며느리.
啊，对了，程丽，赶紧领妈妈去住院吧！啊，赶紧点。
어머니, 빨리 입원하러 갑시다.
그만둬라. 아휴, 그래도 너 아버지 곁에 가서 죽어야지. 응? 아휴, 그래도 난 내가 이렇게 출세를 했지. 또 이렇게 좋은 며느리까지 삼았으니 난 죽어도 원이 없다. 응.
赶紧领妈妈去医院吧啊！
好，어머니.
赶紧点。
이 사람 며느리 어디야? 이렇게 싼 템만 주원했더니 유와. 내 널 공부시킨 덕을 보는구나.